이 김정은의 요 뱀대가리만 딱 따 없애면은 북한 통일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며, 나아가 얼마 전에도 방송을 해드렸습니다만 자유북한운동연합의 박상학 대표가 얼마 전에 김정은의 엄마 고용희가 어떤 출신이며 기쁨조 출신의 고용희, 이 대북전단 북한으로 보냈다가 북한이 김정은 정권이 발칵 뒤집어졌지요. 사실상 정보 유입이 북한 김정은 제고를, 김정은 자체를 뿌리채 흔들 수 있는 매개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지금 현재 북한 최악의 강추위에 북한의 북부 지역 쑥대밭이 됐으며 공개 총살 후 해산에서 충격적인 낙서 사건이 터졌습니다. 정성산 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정성산 TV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지금 현재 북한 백두산 지역과 함경남북도, 자강도, 양강도 등 북부 지역이 역대급 강추위에 아야 완전히 쑥대밭이 됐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김정은 정권이 집권한 지 12년이 넘어가고 있는 북한, 이 북부지구에서 어떻게 하늘에 벌을 받은 걸까요? 이때까지 이런 강추위는 몇 년 동안 없었는데 올해 북부 지역의 강추위는 그야말로 살인적입니다. 이 양강도 지역에 있는 R 소식통에 따르면 지금 현재 백두산 지역 영하 35도에서 영하 40도까지 내려갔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함경남도, 함경북도 또한 양강도, 자강도 내륙지방, 북부지방은 평균이 영하 25도이며 계속해서 강추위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역대급 한파가 엄습해오자 북한의 조선중앙TV도 연일 건강관리에 특별히 주의하라라는 방송까지 내보내고 있는 현실입니다. 현재 북한에서 가장 추운 지역으로 알려졌는데 이 지역은 백두산 40도에서 얼마 전에는 43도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조선중앙TV가 현재 백두산 지역 영하 35도 내지 영하 37도, 그 밖의 지역은 영하 26도 내지는 영하 10도로서 날씨가 몹시 춥다라며 이 한국의 기상청 역할을 하는 북한의 기상수문국도 비상대책에 나섰다라고 조선중앙통신이 전했습니다. 조선중앙TV는 역대급 한파와 폭설에 대비하라고 며칠 전에도 당부했습니다. 북한의 독고혁철 기상수문국 실장은 지금 역대급 한파 강추위에 전력선들이 끊어지고 도로가 얼어 터지고 있으며 재해성 기상현상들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인민경제 여러 부분에서 사전대책을 철저히 세워라 라고 조선중앙TV가 긴급하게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역대급 한파에도 강추위에도 북한에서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런 한파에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이 지역의 북부 지역에 사는 북한 주민들로 그야말로 침을 뱉으면 침을 뱉는 즉시 바로 떨어지기도 전에 얼음으로 변해버리는 게 양강도 일부 지역 또 함경북도 일부 지역의 역대급 한파입니다. 그러면서 함경북도에 있는 알 소식통은 이런 강추위에 지금 현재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어린이들과 노인들, 특히나 꽃제비들이라며 이런 한파가 몰아치면 꽃제비들은 장마당에서 구걸도 하지 못해 돌아보면 빈집들, 특히나 폐허가 된 북한 무산이나 이런 지역의 아파트, 폐허된 아파트에서는 꽃제비들의 동사 시체들도 나오고 있어 무산 지역에 있는 이 국가보위성 보위원들과 인민반 반원들이 충격적인 동사를 당한 꽃제비들의 시체를 지금 계속해서 수거해가고 있다라며 단지 무산뿐이 아니라 이런 동사 상태는, 얼어 죽는 사태는 현재 자강도 강계에 있는 지방에서도 터져나왔다라고 강계 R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현재 강계의 날씨는 평균이 35도, 영하 35도이며 이 영하 35도에 먹지 못한 이 강계시에 있는 노인들이 지금 충격적인 사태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강계시의 R 소식통은 강계에는 이 독거노인들이 기거하는, 한마디로 노인정이나 비슷하며 또한 노인들 요양원과 비슷한 곳이 있다라며 이 노인들이 살고 있는 노인 보양원에 약 17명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살았는데 인민반에서 또 강계시 인민위원회에서 식량 공급이 끝난 이후 또한 역대급 한파가 몰아친 이후 일주일 동안 아무 인기척이 없어서 급하게 인민반장들과 또 인민위원회 소속의 간부들이 그 노인 보양원에 가보니 17명에서 18명 정도의 할머니 할아버지들 한 명만 남고 17분이 다 얼어서 먹지 못해서 굶어 죽었다라는 소식을 며칠 전에 강계 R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양강도 해산 근처 그 밑으로 있는 북한 인민경비대 초소에서도 충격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얼마 전에 인민군 국경경비대 평균 2시간 단위로 경계근무를 교대하는데 그날 경계근무를 깜빡하고 못한 인민군들 아침에 인기척이 없어서 가보니 인민국경경비대 상급병사 1명과 하급병사 1명이 국경감시초소에서 얼어 죽은 상태로 발견됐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에 새벽 4시에 근무를 나온 이들이 새벽 6시에 근무를 교대하기로 되어 있었으나 깜빡하고 교대를 못 시켰는데 이들이 근무에 나오자마자 가지고 나왔던 술을 먹고 술이 취한 채로 자다가 결국은 오전 8시에서 9시에 발견했는데 충격적이게도 그 두 병사가 다 얼어 죽은 상태였다라고 해산시 밑에 있는 국경경비대, 인민군 국경경비대 소식통, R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북한의 북부 지역은 역대급 강추위에 연일 쑥대밭이 된 소식들이 여전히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RFA가 당이 결심하면 우리는 한다. 해산 공개 총살 직후 낙서 발견. 노동당 구호판에 낙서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북한 양강도에서 발생했습니다. 특별 경비가 선포된 김정일 사망 추모 기간에 발생한 사건에 지금 사법당국은 수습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양강도의 한 소식통은 지난 19일 밤부터 20일 새벽 사이 삼수군 포송협동농장에서 구호판 낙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다라며 이 사건으로 해산 김정숙 군 사이 도로가 통제되고 <clears throat> 외부 주민들에 대한 대대적인 검열이 삼엄해졌다라고 밝혔습니다. 낙서가 발견된 구호판은 포송협동농장 관리위원회 맞은편에 종자 보관 창고 벽에 붙어 있었다라고 소식통은 덧붙였습니다. 판자로 만든 구호판에는 붉은색으로 당이 결심하면 우리는 한다라는 구호가 적혀 있었는데 누군가가 숯으로 나무를 태운 숯으로 글자를 더 보태 당이 결심하면 우리는 망한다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당이 결심하면 우리는 한다라는 구호는 식량난이 한창이던 고난의 행군 시기 등장한 구호로 북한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노동당 선전 구호입니다. 소식통은 사건이 발생한 밤에 약간의 눈이 오고 바람이 세게 불었다라면서 낙서를 처음 발견한 사람은 협동농장 관리위원회 경비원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낙서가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협동농장 관리위원장과 기사장, 초급당 비서를 비롯해 협동농장의 여러 간부들이 현장으로 급히 달려왔다라며 다른 사람들이 보기 전에 협동농장의 간부들이 숯으로 쓴 낙서를 즉각 지워버렸다라고 소식통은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포송리 담당 안전원과 담당 보위원은 관리위원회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살고 있어 낙서가 지워진 후에야 사건 현장에 도달할 수 있었다라며 협동농장 간부들이 모여들어 낙서를 지우고 발자국도 많이 남겨 범인의 흔적은 아무도 남지 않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삼수군 포송리 가까이에서 살고 있는 양강도의 또 다른 소식통도 포송리에서 구호판 낙서 사건이 발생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양강도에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라며 김정일 사망 추모 기간에 발생한 사건이어서 주민들은 충격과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양강도 보위부는 사건 발생일인 19일 밤 숙박 등록을 하지 않고 포송리에 머물던 외지 주민들을 조사했으며 또 같은 날 열린 해산 비행장 공개 폭로 모임에서 재판받은 포송리 주민의 가족들도 지금 도 보위부에 긴급 구속돼 수사받고 있다라고 소식통은 덧붙였습니다. 도 보위부는 공개 재판 등 당의 불만을 가진 사람의 소행일 것으로 추정한다는 것입니다. 양강도에서는 19일 해산 비행장 등판에서 공개 폭로 모임, 이 모임을 열고 살인을 저지른 23살의 청년을 즉결 공개 처형을 했습니다.
또 공개 폭로 모임 무대에 올라선 12명의 주민들에게 10년 이상의 징역형을 선포했는데 그 중에는 포송협동농장의 주민도 포함됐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식통은 구호판이 어른의 키보다 훨씬 높은 곳에 설치돼 있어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혼자서 낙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며 이런 이유로 양강도 안전부와 양강도 보위부는 최소 범인이 2명 이상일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삼수군 포송리는 국경 연선인데다 양강도 소재지인 혜산시와 김정숙 군을 잇는 도로의 중간에 위치해 있어 사건 관련 소식이 매우 빠르게 전파되고 있다라며 2016년 1월에도 포송역에 김정은을 비난하는 낙서가 대대적으로 발견되었으나 범인을 잡는 데는 실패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소식통은 현재 포송리에는 농촌 살림집 건설을 끝낸 당원 돌격대, 남포시 대대가 설 명절을 앞두고 집에 갈 준비를 서두르고 있다라며 그들이 집에 돌아갈 경우 당이 결심하면 우리는 망한다라는 이 충격적인 구호판의 낙서 내용이 전국으로 걷잡을 수 없이 빠르게 전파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